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Auto Garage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적인 럭셔리 SUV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세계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지브이팔십은 브랜드의 정체성과 기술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첫 출시 이후 큰 주목을 받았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브이팔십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경쟁하기 위해 개발된 차량으로 디자인, 성능, 편의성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과 두 줄의 쿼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주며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비율을 보여줍니다. 측면은 롱 후드와 쿠페형 roofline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하며 후면 역시 두 줄의 리어 램프와 간결한 라인이 어우러져 균형감 있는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겨보는 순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라는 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 구성이 가장 먼저 눈에 띄며 최고급 가죽과 리얼 우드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 프리미엄 감각을 극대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직관적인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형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다양한 정보를 깔끔하게 보여줍니다. 또한 제네시스만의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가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특히 시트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해 최고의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롭고 고급스럽게 설계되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장점을 충분히 보여줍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지브이팔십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터보 엔진부터 디젤 엔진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특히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삼백팔십 마력 이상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면서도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노면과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도심 주행부터 험로까지 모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정교한 서스펜션 세팅과 소음 진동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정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첨단 기술 역시 지브이팔십의 강력한 장점입니다. 제네시스는 이 모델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아낌없이 적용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고해상도 서라운드 뷰 모니터 등이 적용되어 직관적이고 편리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음성인식 시스템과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아이티 기술과 연결되어 차량과의 상호작용을 한층 스마트하게 만들어줍니다. 편의 사양에서도 지브이팔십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삼 존 공조 시스템으로 모든 좌석에서 최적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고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전동식 트렁크와 다양한 수납 공간은 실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며 무선 충전 시스템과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는 탑승자의 디지털 라이프를 지원합니다. 또한 최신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적용되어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는 고급 에스유브이입니다. 성공과 품격을 상징하며 패밀리카로도 비즈니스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뿐 아니라 북미, 유럽, 중동 등 글로벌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제네시스 브랜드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으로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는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지브이팔십은 출시 이후 꾸준한 개선과 업그레이드를 거쳐 더욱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으며 향후 전동화 모델까지 준비되고 있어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의 성능과 편의성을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까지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인간 중심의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이 바로 지브이팔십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디자인, 실내 성능, 안전, 편의 사양까지 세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럭셔리 SUV 시장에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모델이 바로 지브이팔십이며 국내외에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이유가 충분히 느껴졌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가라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